오. 야, 니 오면은 구독자 200명 오른다며. 그래. 아니 지금 너무 오랜만이라 어색해서 말 못하겠다고. 아니 우리가 일단 내일 황금풀장을 가잖아. 근데 이제 장을 봐야 된단 말이야. 각자 만 원씩을 들고 오라 했는데 아무도 안 왔어.
음.
아 근데 이- 씨, 너무 오랜만이어서 뭐 모르겠다. 일단 카메라를 빨아들일 것 같아야 돼. 야 안녕 <laughs> 이렇게 약간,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오야야. 오야 <laughs> 기름 묻어 하지 마.
밥 먹자.
그래. 아, 그러자.
야, 무슨 집에서 밥 지어 먹을 거예요?
야 이거 20kg 20kg 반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어 그럼 개꿀.
그래.
천 원씩만 걷자.
아이고 거, 거기 물도 있네. 불만 있으면 돼.
우리 이거 사면은 뜨빔이야 뜨빔.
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물 어디다 버려? 물 풀장에 버리게?
그러니까
야 이거 물 풀장에 버릴 거야 이거? 물 풀장에 버릴 거야?
풀장에 왜 버려?
우리 우리 이거 이거
좋아 좋아.
수민이 밖에도 있으니까 수민 밖에라.
안녕히 계세요. 아 드디어 장을 다 봤다. 그지?
그치?
이제 내일 황풀 가야지.
난 내일 자고 못 일어나면 안 갈 건데?
기대돼?
아니 별로?
기대되지?
별로?
그럼 내일 볼까?
안녕.
A few moments later.
아 아침에 이제 다 나왔는데 아 애들이 너무 안 나와서 지금 20분째 기다리고 있는데 저 지각자 두 명이 오네요 저거. 아니 야 뭐해? 어? 봤어 스위치 애들. 안녕하세요. 자 좋은 밤 되셨나요 다들? 네. 아 그렇군요. 야, 왜 30분 있다 와?
3분 늦어 5분, 5분 늦게 왔어.
30분이구만. 3, 너 뭐 몇 분까지 온 거야?
뭐야 반까지 아니었어? 아 근데 누가 브이로그를
20분까지를. 어? 아, 너 오늘 뭐 첫 출연 아니지? 안녕하세요.
너 안 오잖아.
네, 평, 평, 평군가요?
너 가는 척해.
네.
이게 가? 이럴 때 어쩐지 디스코버 짬
안녕하세요.
그것도 그건가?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박계령 저거 40분 늦은 거 저거. 저 걸어오는 거 봐, 저거. 아, 나 저거 이거, 이거 안 되겠네, 이거. 야, 아니, 너 뭐하냐?
아니 한 시간을 늦게 나와.
안녕.
어제 어제 우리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만났잖아.
응. 안녕.
이제 화장실 화장실이래. 수영장을 가야지. 야, 아니 근데 우리 갈 수 있을까?
할 수 있어.
나 버스길 아는 애 있어 지금?
계령이.
계령이만 믿으면 돼?
응.
아, 살짝 큰일 났어. 야, 야, 나랑 베어그릴스 할 사람 너 따라와. 우리- 우리가 우리가 훨씬 빠르다.
나 그랬어?
어. 야, 잘 가라. 야, 누가 더 빨리 왔는지 시합이다.
여기부터 이제 정글, 어, 정글, 정글.
그렇지. 뭘 좀 안 해. 그래. 베어그릴스라고 베어그릴스.
우와, 우와, 뭐야?
<laughs>
여기? 길이 없는데?
왜 귀 없지?
야, 씨, 우리 더 늦겠다. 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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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아니, 야, 괜한 길 앞두고 일로 왔어. 야, 무서워! 원래,
에, 야, 괜찮아, 괜찮아.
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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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. 와, 무슨 귀신의 집 들어간 줄 알았어. 와. 아.
야, 우리가 더 빨리 왔어.
그러게. 이거지. 아, 잠만. 어쨌든 6개 올라가야 되잖아.
아, 씨.
아니, 반대편에서 타야 되잖아. 아.
아, 씨, 계란짓 했다. 아, 씨.
아니, 괜히 개고생하고, 아. 애들한테 자랑할라 했는데 우리가 더 빨리 왔다고. 우리 <laughs> 그냥 가는 거 봐. 야, 우리도 데려가. 아. 차 타고 가면 진짜 개편할 것 같은데.
보여달라고?
오케이. 아니, 배차 간격이 200분이라고?
야, 10, 13분 전에 이미 갔어.
13분, 야, 그럼 어떡해, 우리? 아니, 근데 아까도 17분 기다렸는데 요번에 200분을 기다려야 돼? 그럼 217분, 이거 뭐 하자는 거야, 이거? 31번. 뭐야, 찍히고 있었네? 오케이.
들어왔네 그래도. 어?
엄청 빨리 먹은 거지 이 정도면 뭐.
그래. 버스에서 어리버리 안 까고 택시 타고 와서 좀 빨리 왔다고. 우동도 먹고 말이야.
택시비 너무 아까웠어 근데 두 번 탔잖아.
맞아.
택시를 언제 돈 줬어?
아 택시랑 버스.
아 진짜가 안 돼.
왜 이렇게 신났어?
와, 나 왜 이렇게 하얘, 선크림.
나 어떻게 됐냐? 야, 찍지 마, 찍지 마.
안 찍어, 안 찍어. 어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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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뭐해, 뭐해. 야, 아니, 탈의실 가야지 팬티를 여기서 벗는다고?
나 오줌 마려.
아, 빨리 가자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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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게, 빨리.
아이 기다려.
야, 진성이, 진성이, 진성이. 뭐해? 뭐해? 제1회 다이빙 대결. 아 뜨거워. 아 씨. 아 시끄러.